이번 영상은 재물에 대한 근본적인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고자 덤덤하게 이야기를 풀어가려고 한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를 꿈꾸며 현실 세계에서 고군분투하며 살고 있다. 천간 양의 글자인 갑, 병, 무, 경, 임이 많아 한 번의 도약으로 부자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음의 글자인 을, 정, 기, 신, 계를 가지고 있어 부의 축적을 현실에 맞춰 단계적으로 이뤄가는 사람들도 있다. 부의 축적이라는 부분에서는 확률적으로 음의 구역이 유리하다. 부를 이루려는 목표를 두고 오행적으로 살펴보면 목화 단계에 있는 글자들은 앞서가는 것이 문제이다. 이렇게 되면 빨리 부자가 되기 위해 본인의 판단력을 흐트러 놓는다. 사기당하기 쉽고 고수익에 쉽게 현혹되기에 리스크 또한 커지고 감정에 따라 투자하는 오류를 범한다. 타고난 그릇은 작은데 가지고 있는 그릇보다 큰 재성을 취하려고 하는 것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욕심이다. 결국 욕심으로 인해 세상을 원망하게 되고 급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 심보까지 고약하게 된다. 결국 유리한 운을 다스리지 못하고 재성이 불리한 운에 포기하게 된다. 다행히 지금 영상을 보고 운의 흐름을 예측하고 마음 공부를 성실히 해 나간다면 다시 일어날 계기는 마련되지만 이러한 행운까지 따라주지 못한다면 결국 현생의 숙제도 못 풀고 그 욕심이 한으로 남아 불만으로 가득한 인생으로 마무리된다. 비참하고 안타까운 삶이다. 간혹 나이 지긋하신 분들의 관상을 보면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이러한 분들이 많이 안 보이지만 도심에서 간간히 안타까운 관상을 가진 분들을 보곤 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주팔자의 문제가 아니다. 같은 날에 태어나 바르게 재성을 취하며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이다. 사주팔자 원국을 바닥으로 떨어뜨려 놓고 운을 활용 못하기 때문이다. 본인 원국에 목화를 많이 가지고 있다면 또한 이러한 목화를 잡아줄 수 있는 금수가 아예 없다면 욕심을 버려야 재물은 축적될 수 있다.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는 마음이 문제이기에 이땐 음의 구역의 글자를 보며 배울 필요가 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단계를 밟는 계획이 필요하다. 인사신 삼형살이라는 말이 여기서 비롯된다. 인목과 사화, 신금은 셋 다 완성되지 않는 생지이다. 인사신 삼형살의 의미는 사주팔자를 잘못 배워 강의를 하는 분 중 모두가 전부 이 운에 형살을 받는 것이라고 강의하는 분들도 봤다. 목생화 화극금이 급하게 이루어지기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그 급함 속에 욕심이 담겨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욕심으로 인해 형벌을 받는다는 뜻이고, 이 욕심을 다스릴 수 없다면 결국 하늘의 형벌이 떨어진다는 것이다. 재물의 욕심뿐 아니라 모든 욕심이 문제가 된다. 원국의 인사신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평소 문제를 안고 산다는 것이고, 인사신 글자 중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운에서 인사신이 완성되기에 욕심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한다. 전생의 욕심을 현생으로 그대로 가지고 온 것이다. 이 전생에서 이어온 욕심의 숙제를 풀어야 무탈한 인생이 될 것이다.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 발전과 한강의 기적을 위해 태어난 운명이다. 지지, 인신사회를 모두 가지고 태어났다. 느껴지는가? 새마을 운동이 왜 일어났는지. 모두 생지로만 되어 있고 그릇이 크다는 것을. 또한 그릇이 큰 김영삼 대통령 역시 진술축미를 다 가지고 있다. 축술미 사명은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다. 대한민국 통일 직전에 이러한 원국을 가지고 있는 분이 대한반도를 이끌어갈 것으로 보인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그때 통일이 이루어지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사주를 보고 찍으시면 됩니다. 정치와 무관하게 대한민국을 위해 권유하는 것이니 오해 마시길. 또한 인묘진 대운을 걷고 있다면 재물 축적과는 거리가 있다. 원국의 화와 금이 잘 갖추어 있더라도 적게 벌고 다 쓰거나 많이 벌고 많이 쓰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인묘진 대운 자체가 양기도 충만하고 미리 땡겨 쓰려는 마음이 동한다. 얼마를 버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단지 왜 돈을 안 모으냐고 물어보면 지출이 더 많다고 변명하는 것이다. 어찌 보면 신용카드가 문제일 수 있다. 어차피 다음 달에 갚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쓰는 것이고 말미에 나올 토생금, 금생수를 염두에 두지 않아서이다. 목이 왕해진다는 것은 반대로 수와 금이 약해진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주구장창 수생목, 목생화만 이루어진다. 물론 원국에 목이 약하다면 목대운이 오면 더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인묘진이라는 목대운 자체를 두고 해석한 것이다. 그러면 금수가 많은 명식을 보자. 금수 단계에 있는 글자들은 너무 안주하려고 하는 데에서 문제가 생긴다. 물론 그 안주함 속에서 만족하면 다행이다. 하지만 운에서 목화가 들어오면 벌어놓은 돈을 불려야겠다는 생각에 묻지마 투자가 일어난다. 마치 목의 단계에서 화를 거치지 않고 목극토가 바로 일어나는 현상이다. 이 또한 욕심이기에 시각이 좁아져 버린다. 모든 오행은 단계라는 것이 있다. 실질적인 재물의 운은 화와 금이다. 이 화극금이 제대로 일어나야 재물은 벌린다.
하지만 여기에서마저도 순환의 법칙이 적용된다. 화생토 토생금 하는 순리적인 방법과 바로 화극금의 차이는 당연히 인사신처럼 문제가 발생한다. 화극금이라는 것은 토생금이라는 시간이 오래 걸려 보다 탄탄하게 재물을 쌓아가는 과정인데 바로 화극금 해버리니 이 금이라는 재물이 수에 저장하기도 전에 사라지는 것이다. 순리를 따르지 않는 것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이다. 명리학을 제대로 알려주시는 선생님들은 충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닌 형파해에서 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한다. 이 도표에서 보는 각 글자의 대입이 합형충파해를 나타낸다. 합형충파해가 유리하게 나타날 때도 있고 불리하게 나타날 때도 있지만 지금 설명하는 것은 불리하게 나타날 때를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다. 운에서 충이 오면 마음을 아예 접거나 새 출발할 수 있는데 반해 형파해는 뭔가 될 듯 하면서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인생사를 직설적으로 설명한 부분이다. 눈에 분명 보이는데 잘 잡히지 않는 것이 형파해인 것이다. 충은 깔끔하게 포기하는 데에서 좋게 보는 것이고 형파해는 안 될 확률이 높은데 질질 끌면서 중간에 어그러지고 잘 안 풀리고 완성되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2% 부족한 현상이 일어난다. 따라서 금수가 많은 명식은 투기가 아닌 투자가 일어나야 부의 축적이 보다 원활해진다. 주식, 부동산, 실물 투자 등 무형의 가치든 유형의 가치든 점차 쌓아가려면 간접적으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닌 직접적인 마음에서 해당 분야를 파고드는 것이 중요하다. 간접적으로 묻어가는 투자가 아닌 직접 공부하고 파고드는 것이다. 대부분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는 잘 모르기 때문이다. 주식을 예를 들어보면 성공보다 실패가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적은 금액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투자하는 건 투자가 아닌 투기이다. 직접 그 회사를 운영하지 않는 이상 모든 것이 투기라는 것을 훗날 깨달았다. 그 회사를 꼼꼼히 살펴보더라도 얼마나 발전성이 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단 말인가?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있는 뉴피디 역시 주식을 투기해봤다. 나름 한국경제, 세계경제 및 해당 회사 재무제표 방향성, CEO의 성정 등 모두 파악했는데도 불구하고 수천만원 날렸었다. Oh my god! 그냥 수천만원 주고 공부했던 것이다. 당시 힘들어하고 있을 때 강원도에 계신 부친께 연락이 왔었다. 평소 연락이 안 오는데 나의 기운이 부친한테까지 전달된 것이다. 부친께 한마디 듣고 이후 주식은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한번 바닥으로 추락했을 때 자살하지 않고 살아남는 사람은 대단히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당시는 몰랐지만 훗날 엄청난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당시 빚을 많이 졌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든든한 근으로 다시 바닥부터 시작한 기억이 있다. 역시 투기는 형파해, 원진, 기문 등 엄청나게 작용한다. 게다가 주식에 들어간 돈은 모두 목화에 해당하기 때문이다. 참고로 지금까지 느꼈던 가장 양기의 기운이 강한 건 로또다. 그래서 월요일에 종이 쪼가리 하나를 5,000원에 사놓고 당첨되는 꿈을 꾸며 일주일 내내 행복한 것은 목이 환목하는 것이다. 그러고는 천만에 하나 당첨이 된다면 빠른 시일에 화로 날아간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신다. 정말 행운이 있는 팔자는 투기나 도박을 시작하자마자 꼬는 사람이라고. 정말 공감하는 부분이다. 하늘은 결코 바르게 산 사람에게 행여나 안 좋은 길로 가더라도 바로 나오게 하는 것이다. 물론 주식으로 돈 번 사람도 있다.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데다 버려도 되는 돈을 투자해 모르고 놔뒀는데 10년 뒤에 보니 몇 배로 불려 있었다고. 운도 좋았겠지만 소 뒷걸음질 치다가 투기가 아닌 부자 방식에 맞는 투자를 해버린 것이다. 분산 투자, 돈을 무겁게 하는 기운, 급한 마음의 다스림이 동시에 일어난 것이다. 재물을 단단하게 축적하는 자는 재물의 무게가 무겁고 그렇지 못한 대부분은 재물의 기운이 워낙 가볍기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거물들이 버티고 있고 성공보다 실패가 훨씬 많을 뿐 아니라 불안한 감정으로 인해 재물의 기운은 훨씬 가벼워지는 것이다. 그럼 재물에 대한 대운작용도 잠시 들여다보자. 원국에 근이 없고 식재관이 많은데 운에서 근이 들어오는 시점에 대부분 발복한다. 물론 원국을 봐야 하지만 단식 판단이다. 이러한 근이 20, 30대 들어오게 되면 초년부터 부를 축적하게 된다. 하지만 20년 동안 들어온 근이 지나가면 더 이상 생각대로 재물과 명예는 축적되지 않는다. 따라서 젊은 시절 부를 축적한 청년들이 중년 이후 방탕한 삶이 된다고 여기저기서 스토리로 다루는 이유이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인생의 경험과 노하우보다 부가 먼저 들어왔기에 리스크 관리가 떨어지고 부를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만약 40대 이후 이러한 근이 들어왔다면 인생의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기에 충분히 이 부를 노년까지 끌고 갈 수 있다. 사주팔자로만 보면 40대 이후도 20년이 지나면 복귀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수많은 사람들과 지지고 볶고 하는 인연법을 무시해서는 절대 안된다. 사주팔자를 공부하지 않아도 노년이 되어 젊은 이들을 관찰하면 크게 될 그릇을 구별하니 말이다.
돈에도 재물에도 기운이 있다는 것에 단편적으로 근거한 학문이 현대과학의 양자역학이다. 사주팔자에 음양오행이 있듯이 대운 세운에도 음양오행이 있고 인간은 음과 양의 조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돈이라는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이 재물의 한 일부분도 음양의 기운이 서려 있다는 것이다. 돈의 가치를 업신여겨 낙서하거나 구겨 쓰거나 하면 돈에 대한 기운도 가벼워지게 되어 있다. 부자치고 10원이라도 아끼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동전 하나라도 귀하게 여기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부자의 습관 중 하나이다. 또한 부자들은 재산 및 재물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긴다. 옛날 드라마 중 돈을 다리미에 다려 쓰는 사람도 본 적이 있다. 그만큼 욕심은 둘째치고 애착심이 강하다고 볼 수 있다. 이것만 알고 넘어가자. 사람도 하나의 기운으로 뭉쳐진 만큼 재물도 하나의 기운으로 뭉쳐진다. 재물의 기운이 올라갈 때 더욱 뭉쳐지고 부의 가치는 저절로 올라가게 되어 있다는 이치이다. 원국에 자수를 가진 자, 이라는 뭉쳐지는 기운을 잘 활용하라. 원국에 자수가 없는가? 그럼 신용카드를 잘라버리고 직불카드를 사용할 때 원국에 없는 자수를 끌어올 수 있다. 신용카드란 목화의 양기를 가득 품었기 때문이다. 주위에는 목화의 발산을 가득 품은 기운들이 있는 반면 금수로 저장시키는 기운들도 있다. 하나하나 잘 들여다본 후 오행을 활용하면 비로소 재물의 흐름을 보다 적절히 활용할 수 있게 된다. 모든 눈에 보이는 것은 자연에서 나온 결과물이고 이를 소중히 여길 때 재물은 스스로 축적이 된다.
스스로의 별표.
바르게 사는 사람들에게 재물은 스스로 축적이 된다는 것이다. 반대로 재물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들에게 그 어떤 것도 축적되지 않는다. 집에 있는 가구, 가전, 애들 장난감 하나마저도 소중히 여기자. 구입할 땐
잘 쓸게.
라고 인사하고 버려야 할 땐
잘 썼어.
라고 인사하는 습관을 들이자. 재물의 기운을 더욱 키워줄 것이다. 중요한 점을 말씀드렸다. 마무리를 하자면 부자라고 전부 행복한 것은 아니다. 결국 부자라고 하는 것은 타인과 비교하는 것에서 출발하고 과시욕에 앞선 욕심에서 비롯된 단어라고 생각한다. 재물의 부를 생각할 땐 돈을 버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축적하는 능력, 유지하는 능력 및 어떻게 쓰느냐도 동일하게 중요하다는 것을 뜻한다. 식상생재도 중요하지만 재생관, 관인상생도 중요하다는 것이다. 재성적 측면에서 식상생재는 돈 버는 능력을, 재생관은 모으는 능력을, 관인은 축적하여 쓰임에 이용하는 능력을 뜻한다.
물론 오행으로 볼 때 이 사람이 얼마나 재물을 가지고 있는지 쉽게 취하는지 판단하려면 원국을 보면 다 나온다. 수생목하여 사회에 쓰임을 만들고 목생화가 잘 돼 사회에 진출하여 얼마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지 보고 화생토 여부에 의해 부를 축적하는 힘을 보고 토생금하여 실질적 부를 추구하는 방식을 보고 금생수하는 것을 보고 현재의 클래스를 판단하는 것이다. 하나라도 부족하다면 부자라는 반열에 오르기 힘들다. 물론 원국에 다 갖춰질 수는 없다. 갖춰지더라도 생이 잘 안 될 수 있다. 그래서 생을 도와주는 대운이 있지 않던가? 육신으로 재생살이나 도식이나 재극인이나 그런 걸 보지 말고 이러한 원국을 읽어 지금 대운을 잘 활용하고 다가올 대운을 잘 대비해야 부를 축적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인사신으로 급하게 하려 하지 말고 수생목도 단단하게, 목생화도 단단하게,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역시 단단하게, 이 모든 걸 단단하게 다져간다면 비록 부자가 되지 않더라도 본인이 만족할 만큼 벌고 쓰는 인생이 될 것이다. 왜냐? 단단하게 간다면 직전에 어려웠던 시절로 쉽게 돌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재물의 기운이 무거워진다. 실질적인 재물은 육신에서 재성이 아니다. 육신에서 재성은 내가 다뤄야 할 무대가 되는 것이고 용국에서 실제 재물을 볼 때는 금을 봐야 한다. 그리고 화와 수의 도움을 보는 것이다. 만약 금이 비급으로 되어 있다면 인간관계에서 재물을 찾을 수 있고 식상이라면 얼마나 본인의 능력을 키우느냐에 따라 재물의 강도는 달라지고 재성으로 되어 있다면 본인이 다룰 수 있는 영역의 확장이 필요하고 관성으로 되어 있다면 본인을 다루는 직장에서 재물을 찾아야 하고 또한 인성으로 되어 있다면 학문과 지식, 문서나 자격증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다. 또한 육신적 관점에서는 여명에서 금이 식상이면 자식을 낳으면 재물이 불어나는 기운이 들어오고 남명에서 금이 관성이면 또한 자식을 낳게 되면 재물이 불어날 확률이 크다. 남명에서 재성이 금으로 되어 있으면 결혼하면 또한 재물이 잘 벌린다. 육신적 과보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부자가 되겠다고 막 비교하고 욕심부리고 난동부리고 주위 사람 힘들게 하고 빠말대 때리고 궁디추 차고 그러지 말고 음양오행의 생극제화, 순환의 법칙을 잘 들여다본 후 이러한 육신적 과보를 벗어던질 때 비로소 부는 저절로 축적되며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게 된다. 재성이 없는 무재성 분들에게 항상 강조한다. 돈의 노예가 되는 방법인 돈을 쫓지 말고 따라오게 만들라고. 그대는 스스로의 족쇄를 차고 있다고. 그 족쇄를 벗어던져야 비로소 희망이 보인다고. 그 희망이 곧 행복이라고. 세상에 공짜는 없다. 급하게 돌아온 돈이 급하게 나가는 이유는 거품 효과일 때문일 것이고 진짜 돈에는 기운이 있기 때문이다.
투기를 하는 순간 금수로 쇠 빠지게 번 돈은 목화로 훌훌 흩어져 날아갈 것이다. 이것이 순환의 법칙이고 모든 만물은 이 순환의 법칙에서 벗어날 수 없다.